안녕하세요. 캠핑대장 팔라스입니다. 오늘은 지금 비가 약간 내리고 있습니다. 예, 그런 와중에 지금 바깥에서 찍고 있는데요. 쏘렌토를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또 오늘도 수고하신 우리 반장님하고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쏘렌토입니다. 고객분들이 딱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여러분들 쏘렌토 보시니까, 예, 뭐 저희들이 자랑이 아니고 다른 회사 것도 저희들이 봐요. 근데 저희들 회사는 지금은 큰 소리 칠만 합니다. 솔직히 CNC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이제 CNC가 다 하거든요. 예, CNC가 다 하니까 얼마나 깔끔한지 비싼데 안 보이고요. 예, 그래도 제품 물건인데 뭐 흠잡지 말아야지. 예, 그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도, 예, 이렇게 공간 활용을 정말, 예, CNC 따놓으니까 정말 깔끔하죠. 예, 그래서 제가 말이 적어졌어요. CNC 따니까. <laughs> 이제 정말, 예, CNC가 좋긴 좋구나. 예. 자, 이제 지금 이게 운행 모드입니다. 운행하다가 지금 쉬려고, 예, 열어버렸는데, 이제 고객님께서 직접 사모님하고, 예, 두 분이 얼마나 다정한지 여러분들도 이제 침 흘리지 마세요. 예, 진짜 다정하신데 세팅 바로 해보겠습니다. 저보다도 고객님들이 직접 해보시는 거, 그걸 아주, 예, 그래서 제가 옆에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고객님 여기 오십시오. 예, 와서 테이블 먼저 빼겠습니다. 자, 예, 주인분께서 옷다시 딸까닥 누르고 당겨서, 예, 밖으로 빼면 되겠습니다. 쭉. 이야, 이렇게. 예. 안에 완전히 박스가 뭐, 예, 여기 뭐 4인승 되겠다. <laughs> 4명 들어가 앉을 수 있겠네.
그러니까 엄청 커요. 쏘렌토가 진짜 크네요.
예, 이렇게 하고 이제 침상 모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잠깐만, 여기도 공간이 있잖아요. 조금 공간도 있고, 일단, 예.
예, 예. 그 밑에는 좀 얇은 것들 걷어 놓을 수 있고. 자, 옆으로 와보겠습니다. 오, 차가 이게 고급스럽네. 예, 옆에 문, 예, 이렇게 열고. 자, 2열인데, 아, 너무 고급스럽다. 이거 제 쏘렌토보다도, 예, 고객님, 이렇게.
네, 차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의자를 넘깁니다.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바로, 예, 1초, 2초.
아, 예, 넘어갔고요. 예, 1초만 넘어갑니다.
예, 바로 넘어왔습니다.
예.
그리고 밑에 지지대가 있습니다. 얘를 꺼내서, 예, 홈이 났거든요.
예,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다 아시지만은 힌지에다가 바로 끼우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두 분이 올라가서도, 예, 자, 한번 사모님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예, 아니, 한번 앉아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고객분들이 기다리시기 때문에 상무님이 들어가 입주할 자격이 없어요. 예.
그러네요. 예.
자, 신입사 하십니다. 자, 앉으십시오. 내려와서. 편안하게. 와, 이거, 제 생각에는 이제 테이블 끼우고 사장님도 들어가 앉으시면은 두 분이 충분할 건데, 예, 가지런히.
예, 이렇게 됩니다.
와, 이게. 자, 사모님 이쪽으로, 사장님 이쪽으로. 오호. 이게 쏘렌토 장점이요, 이게. 예. 와.
아유, 좋네요.
제가 지금 앞에서 공연하고요. 두 분이 지금 관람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좋네. 아이고야. 아이고, 왜 안 보십니까? 제가 지금 공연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야, 멋있습니다. 아, 이게 쏘렌토입니다.
예, 정말, 예, 그 트렁크 쪽이 넓네요.
예. 이래서 여기다 식사 놓고 두 분이, 예, 밖에 구경하시면서 식사하시면 얼마나 즐겁겠어요.
예. 네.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장점입니다.
예.
자, 여기서 또 한 병 꺼냅니다. 이거 자, 예, 여기다 또 어머니 또 여기서 또 다 꺼내서 놓고, 예.
여기 높이만 딱 맞추면 양쪽에
예.
그러게요.
선반까지 다 되네.
예, 근데 배 비져봐요, 선반은. 예, 그냥, 예, 시원하게. 아니, 그 이후에다도 뭐, 예, 잡다한 것들이 많이 올라가. 나도 쏘렌토 차량이지만 여기에 뭐 꽉 찼어요. 보통까지 올라가요. 예. 이렇게, 그리고 더 좋기는 얘를 또 밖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예. 자, 그렇습니다. 예, 요거, 자, 딸깍 한 빼고, 요놈 다리를, 요거, 동서리. 자, 요거, 귀엽죠? 내 동생이야. 자, 내려가서 누르고, 요놈을 여기다가 받쳐주면, 예.
앞뒤 필요는 없어요.
예, 아, 있습니다. 요 구멍 있는 데가 요, 밑에, 요건 또 밑에 구멍 있어요.
아, 여기 구멍이 앞쪽으로.
예. 예, 그래야 이거 밖으로 음식이 쏟아지고 안으로도 안 쏟아지고 하니까 이거.
아,
예.
환경 모드로 놓고 이제
예. 이러면 여기다 잔뜩 잘해놓고 두 분이 또 답답하면 여기 마주 앉으면은,
잠자리 모드.
예, 자, 이제 잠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객님이 빨리 쉬고 싶대요. <laughs> 아, 나 이거.
<laughs> 아, 예. 아, 좀 올려서 두 분 다 두 분 눕게 하죠.
예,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양쪽으로 아무 데나 상관이 없이 올릴 수 있어요. 자, 쭉 해서, 바로, 예, 이렇게.
네.
아주 간편합니다. 자, 다시 쭉 당겨 올라오면 사선으로 올라오거든요. 예.
자, 아주, 예, 평탄화가 화끈하게 됐습니다. 2000, 길이가 2000.
2000, 길게 나왔네요.
예. 자, 우리,
요 구멍 이쪽 저쪽 상관없어요?
예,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가운데가 이렇게 좋습니다.
똑같아요? 아,
그러면은, 저 한번 좀 누워보면 참 좋겠는데, 예, 예.
예. 예, 두 분 다 누워보세요. 예.
아, 진짜.
머리를 어디?
두 분이 저쪽에다 머리 대고 한번 누워보십시오. 머리 이쪽에다 대고요.
여기를 저쪽으로.
경사가, 예, 이렇게. 야, 이거 완전히 우리 팔라스 회사 생겨서 부부가 누워보는 건 처음이다. 좋다. 좋구나. 부럽다야, 이거 참나. 어. 고맙다. 야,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야, 좀 돌아서면 더 멋있겠는데. <laughs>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쉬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이거는, 예.
예, 얘는 밤에 잘 때요.
예.
그 각종 소지품들 여기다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냥, 예, 이게, 예, 저 한쪽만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여기다 다 올려놓고,
아, 한쪽은 밑으로 한쪽은 오히려 이게 폭이 안 맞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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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이것 때문에 안 들어가는데, 예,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다 옷도 벗어 올려놓고, 예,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여기 들어가는 폭이랑 이거랑 다르니까.
예, 예, 좀 다르니까.
아.
이렇게 오늘 쏘렌토 두 분이, 예, 앉아 계시고 누워 계시는 걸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쏘렌토 가지신 분들 두 분 차박 침상은 걱정이 없습니다.
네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